로마의 천부장은 바울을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세웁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사두개인, 서기관, 바리새인, 장로들로 이루어진 유대인들의 최고 회의 기관입니다. 로마의 천부장은 바울의 잘못이 무엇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바울을 산헤드린 공회에 세웠습니다. 사도행전 23장 1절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바울은 공회 앞에 서서 자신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다고 당당히 말합니다. 사도행전 23장 6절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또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바울은 그곳에 바리새인들이 있는 것을 보고서 자신도 바리새인 출신이라고 말합니다. 아버지도 바리새인이었으며 자신도 바리새인으로 교육받았기에 죽은 자의 부활을 믿는 바리새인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의 말을 듣고서 공회가 술렁거립니다. 바리새인들은 바울이 천사의 말을 듣고서 하는 것일 수도 있다면서 바울을 옹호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부활도 믿지 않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고 믿는 사두개인은 바울의 말을 듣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 사이에 서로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분쟁을 보고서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 사이에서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데리고 다시 로마 감옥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날 밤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사도행전 23장 11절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바울에게 너는 로마에서 나를 증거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지금 감옥에서는 죽게 되지 않을 것이라는 뜻이 됩니다. 지금 예루살렘 감옥에 갇혀 있는 바울이 어떻게 멀리 로마까지 가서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게 될까요? 하나님은 어떻게 바울을 로마로 안전하게 데리고 가실까요?
사도행전 23장 12절 날이 새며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바울을 미워하는 유대인들 40여 명이 모여서 바울을 죽이려고 결심하고 계획을 세웁니다. 사도행전 23장 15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여노라 하더니, 바울을 죽이기로 결심한 유대인들은 대제사장과 장로들을 찾아가서 바울이 다시 공회에 올 수 있게 천부장에게 부탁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다시 공회로 오게 되면 길 중간에서 바울을 죽이겠다고 계획을 알려줍니다. 그 사실을 몰래 듣게 된 바울의 조카가 바울에게 달려가서 알려줍니다. 바울은 그 사실을 천부장에게 말하라고 합니다. 바울의 조카가 천부장에게 가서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는 계획을 알려줍니다. 이 사실을 들은 천부장은 바울을 다른 곳으로 보내려고 합니다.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바울이 죽게 되면 천부장 자신이 곤란하게 될 것입니다. 천부장은 바울을 가이사랴에 있는 벨릭스 총독에게 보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22장 23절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한밤중에 보병 200명과 말을 탄 기병 70명, 창을 들고 가는 창병 200명의 보호를 받고서 바울은 가이사랴로 가게 됩니다. 바울을 죽이려고 계획한 유대인은 절대로 바울을 죽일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놀라운 방법으로 바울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바울과의 약속을 지키실 것입니다. 반드시 바울이 로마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도록 바울을 지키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키십니다. 천국으로 들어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길교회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천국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하나님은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서 지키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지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어린이가 됩시다.